이번에는 round back으로 동작을 이어서 갈 거예요. 앞에 있는 하얀색 스프링 두 개를 꺼내 주실 거고요. 이제 까만색 스프링 두 개만 남겨놓고 동작을 가볼게요. 오른발로 먼저 페달을 바닥으로 꾹 누르신 다음 오른손으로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를 짚을 거예요. 왼손으로는 가운데 위쪽에 있는 가장자리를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페달 위로 올라가서 서셔서 정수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서 준비해주세요. 오른발로만 페달을 밟을 거고요. 왼발은 다리 뒤로 꼬아서 발목끼리 붙여서 준비합니다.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날개뼈가 등에 붙고 등이 넓게 펼쳐져 있어요. 시선은 내 복부 쪽을 바라보셔서 복부 먼저 둥글게 scoop 만들어 주시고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페달을 위로 올려보실 거예요. 그대로 준비. 내쉬면서 올라가 볼게요. Up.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down. 한 번 더 둘. 내려가고요. 셋. 다리 사이 조이면서 up. 마시고 넷. 최대한 복부 힘으로 내 몸을 들어 올리려고 할 거예요. 다섯. 마시고 여섯. Down. 일곱. 내려가지고 등을 위로 둥글게 말아 올리면서 up. 마시고요. 아홉. 마지막 열. Up. 그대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서 준비해 볼게요. 왼손으로 이제 모서리 잡고 오른손으로 가장자리를 잡을 거예요. 왼발로만 페달 뒤쪽을 밟아주시고요. 오른발은 그대로 발목 꼬아서 준비. 팔꿈치는 완전히 핀 상태에서 살짝 구부려 주실 거고요. 시선 이번에도 복부 쪽을 향하고 있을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올라갈게요. 내려가지고 둘, up. 마시고 셋, 넷, up. 다섯, 여섯, 일곱, 복부 scoop.
아홉, 올라가주고 마지막 높이 올라갈게요. 10, 내려놓고요. 그대로 두 발 페달 정리합니다. 사용하셨던 손목과 전완 근육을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손바닥을 바닥으로 놓고 내 손 접힌 면이 앞쪽을 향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체중 약간 뒤로 보내서 앞쪽 팔뚝 근육 스트레칭 해볼게요. 마시고 앞으로 갔다가 둘, 마시고 한 번 더, 셋. 이 앞쪽 면이 길게 늘어나는 걸 느낄 거고요. 그대로 손바닥 제자리로 돌아가셔서 이번에는 손등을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내쉬면서 체중 살짝 뒤로 기대셔서 내 손목에서 통증 없는 범위까지만 풀어줄게요. 한 번 더, 둘, 마지막 셋. 그대로 천천히 손바닥 돌려서 제자리로 놓습니다.